분짜리 영상 만들 수 있잖아요.
구독자 1000명이라고?
시청 총 4,000시간 찍어요.
우리 학교 70명으로 구독자 1000명 만들려면은 0에서
조건 두 개야. 조건 두 개라고. 4,000시간 두 장 나오나?
서머 학생들 다 모아도 안 되잖아요.
15년은 일해야 1000명 되겠다.
자동 매크로 만들면 되잖아요.
15년만 일하시면 되겠네요.
보장이 된 거네요.
계정 생성기.
계정 생성기.
그거 막혀.
좀 뱀 먹는 거 아니야?
일단은 봅시다.
근데 시간이 되면
우리
구독자 0은 포기야.
잘 주세요.
플로이드 할 건데 얘는 플로이드 알고리즘이야. 플로이드. 얘도 사람 이름입니다. 플로이드. 그래서 학습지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기서 경제 활동.
플로이드 알고리즘인데 얘는 있잖아.
현아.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다익스트라라 했잖아.
네.
다익스트라라 했잖아. 근데 얘는 어떤 한 시작 정점에서 모든 다른 정점으로 갈 때의 최단 경로를 찾았잖아. 한 개에서 n개로 갈 때의 최단 경로를 다 찾았잖아. 듣고 있니?
예.
얼른 찾으렴.
이거 PDF 있어요.
빨리. 네.
네? 오른쪽 밑에 거 했냐?
있다고요?
PDF 올려오지 한참인데.
44쪽까지
플로이드예요. 오른쪽 밑에 표 안 했잖아요.
그래서
44쪽까지.
뭘?
아, 더 있구나.
플로이드?
47쪽 오른쪽 밑에 표.
47쪽 아, 저 있구나.
47쪽에 오른쪽 밑에 혼자 하세요. 할 수 있잖아.
아, 이거 한다 했잖아요.
할 수 있잖아.
맞아요. 한다고 했어요.
아, 일단 이거부터 하고 다음 시간 갑시다. 일단 그래서 이 다익스트라 한 시작 정점에서 모든 다른 정점으로 각각 갈 때 이 최단 경로를 찾았잖아. 근데 이 플로이드는 모든 다른 정점에서 모든 다른 정점으로 다 최단 경로를 찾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 찾는 거야. 다 찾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얘 이 그래프가 1, 2, 3, 4 정점이 4개잖아. 그러면 정점 빨리 찾으세요. 내가 아까 전부터 꺼내라 했는데 지금 정점 1에서 정점 2로 갈 때, 3으로 갈 때, 4로 갈 때 최단 경로 찾고, 정점 2에서 1로 갈 때, 3으로 갈 때, 4로 갈 때 찾고, 정점 3에서 1, 2, 4 갈 때 찾고, 정점 4에서 1, 2, 3 찾고 다 찾는 거야. 그러니까 16가지의 최단 경로를 다 찾습니다, 얘는. 그래서 계산이 좀 많습니다. 다 채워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내가 먼저 알려줄 테. 이게 있잖아. 구글링 해보면 플로이드 워셸 알고리즘이라고 떠. 워셸 알고리즘. 플로이드 다시 워셸 알고리즘. 이 둘 다 사람 이름이야. 그래서 얘도 사람이고 얘도 사람이야. 두 명이야, 성우가.
뭐예요?
PDF 보고 있어.
두 명이야? 그래서 얘도 이걸 말했고 얘도 이걸 말했는데 둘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둘 다 이거야. 그냥 둘 다 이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Floyd 알고리즘이라고 해도 안 틀렸어. 그래서 우리는 Floyd 알고리즘 얘 지우고 Floyd 알고리즘이라 하고 그 다음에 이 다익스트라에 있는 이 가중치 값이 양수연 거 했잖아. 맞죠? 마찬가지로 플로이드도 여기 있는 양 값이 다 양수 값이어야 돼. 우리는 얘 알고리즘이랑 얘 알고리즘의 둘 다 가중치 값이 양수인 것만 취급을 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양수가 아니라 이 10이 아니라 마이너스 10일 수도 있어. 출장을 가는데 돈 받고 갈 수도 있잖아.
아, 지리하니까.
맞지? 비용을 지불하는 게 아니라 나 돈 받고 갈 수도 있잖아. 그럼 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 근데 플로이드랑 다익스트라에서는 마이너스인 가중치 값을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가중치 값을 다루려면 이거는 그냥 알려주는 거야. 벨만 포드라는 사람이 또 만들었어요. 벨만 포드 알고리즘이 있어. 벨만, 얘도 사람 이름이야. 벨만 포드라는 알고리즘이 있는데 이거는 가중치가 음수일 때도 얘로 돌리면 이제 돌아갈 수 있어.
별것도
최단 경로 찾는 거야. 똑같이. 세 개 다 최단 경로 찾는 거야. 근데 얘는 수업 때는 안 합니다. 궁금하시면 찾아보세요. 인터넷. 알겠지? 내 범위가 너무 많아서. 자구 지금 이거 범위 되게 많잖아. 우리 자구에 빠진 내용 진짜 많다. 안 한 거 진짜 많아. 아직 멀었어. 자료구조 개념을 다 안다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아직 개념 빠진 내용이 진짜 많아요.
2학년 때도
2학년 때 안 하죠.
와, 이제 현아 쌤이랑 수업 못하겠다.
아.
혹시 모르지. <coughs> 내가 무슨 반으로 갈지.
4반.
하여튼
아,
맞네요.
이 그래프를 처음에 인접행렬로 표현합니다. 요렇게 인접행렬 표현할 수 있는 거 알지? 알지? 할 수 있지.
뭐요?
그래서 이 대각선은 0, 0, 0, 0. 그 다음에 이 가중치 값들을 적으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1에서 4 가는 거는 1,4에다가 1 적고 또 4에서 2 가는 거가 가중치가 2네.
네.
그럼 4,2에는 2 적고 이렇게 가중치 채울 줄 알죠? 인접행렬을 채웁니다. 그러면 나머지에 있는 얘네들은 값이 뭐야? 무한대. 그래서 얘네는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를 적어야 돼. 이렇게 무한대, 무한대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얘를 통해서 이제 정점 1을 거치면 어떻게 될까를 살펴볼 거야. 예를 들어서 무슨 칸을 해보지? 요 칸을 한번 해볼게요. 요 칸. 요 칸 그러면은 4에서 2로 가는 거는 원래 내가 알고 있던 4에서 2로 가는 거는 값이 얼마야?
2,
2야. 근데 이제 정점 1을 거칠 거야. 4에서 1 갔다가 2를 한번 가볼게요. 4에서 1 가는 건 얼마예요?
1,
에? 4에서 1 가는 거 얼마야?
뭐, 아,
무한대. 에다가 1에서 2 가는 거 얼마야?
8,
1에서 2 가는 거 8이네. 그 무한대 더하기 8은 얼마예요? 무한대. 맞지? 그럼 얘가 작아, 얘가 작아?
2,
2가 작지. 그럼 여기 뭐라 적어요? 2 이렇게 적는다고요. 다시 한 번 더 해볼게. 지금 요 위에 거 요거 해볼게. 요거 위에 거. 그럼 3에서 2로 가는 거야.
네모로
3에서 2로 가는 거 내가 원래 알고 있었던 3에서 2로 가는 방법은 가중치가 얼마?
1,
무한대. 근데 정점 1을 거친대. 그러면 3에서 1 갔다가 2를 한번 가볼게. 3에서 1 가는 거 얼마?
4,
4. 그 다음에 1에서 2 가는 거 얼마?
8.
8. 해서 4 더하기 8 하면 얼마야?
12, 12,
12. 그럼 누가 더 작아? 12가 더 작네? 그럼 1을 거치는 게 더 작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 뭐라고 적어요?
12.
12 이렇게 적는다고요. 자, 이걸로 여기 칸을 다 채우시면 됩니다.
3에서 2번, 3에서 2번.
<laughs> 내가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아, 기말고사 망했어.
근데 네모로
아!
아,
줄이야.
그래서 지금 봐봐. 이렇게 했잖아. 근데 얘가 이제 중간에 원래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데 정점 1을 거쳐서 가면 더 짧아질까를 보는 거야. 여기서. 그러면 봐봐. 일단은 1,1, 2,2, 3,3, 4,4는 어쨌든 0일 거 아니야.
네.
맞지? 자, 그리고 봐야 생각을 해봐. 우리 이거 16개 다 할 수 있어. 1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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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개 다 할 수 있어. 근데 시간이 겁나 오래 걸리잖아. 생각해봐. 정점 1을 거칠 거야. 근데 어떤 시작점이 1이야. 예를 들어서 1에서 1 가는 거, 1에서 1 가는 거 빼자. 1에서 2 가는 거, 1에서 3 가는 거, 1에서 4 가는 거는 중간에 여기에 1이 들어간다고 해서 달라져?
아니,
안 달라지지. 그러면 1에서 시작하는 게 뭐야? 지금 얘잖아. 이 줄이잖아.
네.
네.
맞지? 이 줄, 이 줄. 1에서 시작하는 거 이 줄. 이 줄은 어떻게 써, 값이?
그거, 네.
똑같겠지?
네.
맞지?
네.
듣고 있지, 얘들아?
네.
여기 값이 똑같겠지? 여기 값 얼마야? 8, 무한대 1이겠지. 그 다음에 한 개 더 있어. 뭐가 똑같아?
세로.
세로 1. 이거. 이거. 얘도 똑같겠지? 1로 도착한 애들. 예를 들어서 2에서 1로 가는 거, 3에서 1로 가는 거, 4에서 1로 가는 거는 여기 중간에 1이 들어가봤자 똑같잖아요. 어차피 도착이 1이니까. 그러면 여기 세로도 똑같다는 말이니까 요것도 무한대, 4, 무한대 이렇게 적는다고. 그러면 여기서 내가 확인해야 될 거는 이 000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밖에 없는 거야. 6개만 확인하면 돼. 근데 우리 그중에 우리 2개를 한 거야 이제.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거 해볼게.
아,
그러면 요칸 해볼게요. 요칸 하면은 4에서 3으로 갈 건데 내가 원래 알고 있었던 4에서 3으로 가는 거는 9인데 내가 4에서 1 갔다가 3을 한번 가볼게요.
9,
그럼 4에서 1 가는 거 얼마?
1,
무한대. 이미 얼마? 무한대. 여기 뒤에 볼 것도 없지? 그럼 얘는 뭐라 적어야 돼? 9 이렇게 적는다고요? 얘를 한번 해볼게요. 얘 위에 거 2에서 3 가는 거 한번 해볼게. 2에서 3 가는 거 원래 값 얼마?
1,
1 했는데 이미 안 봐도 1이라는 느낌이 오지? 2에서 1 갔다가 3 한번 가볼게요. 2에서 1 가는 거 얼마?
1,
무한대. 그럼 얘는 뒤에 거 볼 필요 없이 무한대. 그래서 여기 값 얼마? 1 이렇게 적는다고요? 얘를 한번 해볼게요. 2에서 4 가는 거 값이 원래 무한대.
1,
2에서 1 갔다가 4를 한번 가볼게요. 2에서 1 가는 거 얼마?
1,
무한대. 그럼 얘는 둘 다 무한대니까 이거 뭐라 적어?
1,
무한대. 밑에 거 해볼게. 3에서 4로 갑니다. 3에서 4로 가는 거 원래 값 얼마?
1,
무한대인데 3에서 1 갔다가 4를 갑니다. 3에서 1 가는 거 얼마?
4,
4. 1에서 4 가는 거 얼마?
1, 5,
1. 그럼 4 더하기 1 얼마? 5. 그럼 누가 더 작아? 5가 더 작네. 1을 거친 게 더 작네. 그럼 여기 뭐라 적어? 5라 적는다고요. 그러면 여기 저기에서 정점 1을 거쳤을 때 이제 값이 이렇게 변했잖아. 그럼 이거를 정점 1만 하면 안 되잖아. 정점 2도 해야 되잖아. 이 꺼졌니? 헤이. <laughs> 안 돼! 비번이 뭐야?
2번이요.
너무 공개적으로 물어보신 거 아니에요?
말이 말해주세요.
<laughs> 비번이 뭐야?
제가 좀 많이 쓴 2번이야.
됐다. 자, 봐봐. 그래서 얘를 정점 1을 거친 걸 했어. 그러면 정점 2도 거쳐야 돼. 그럼 이 정점 2를 거쳤을 때 어떻게 한다고? 일단 0, 0, 0, 0을 채운다고. 그 다음에 누가 똑같아? 왼쪽이랑?
2, 두 번째.
정점 2니까. 두 번째 줄 요거랑 요거랑은 왼쪽 거랑 똑같겠지?
네,
2에서 시작하는 거 2로 가는 거. 그럼 여기를 그대로 적을게.
2에서
무한대 1, 무한대. 여기도 8, 12, 2 적었어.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살펴야 되는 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라고요.
2,
맞지? 자, 여기 요 칸 먼저 해볼게. 3에서 1로 갑니다. 원래 3에서 1로 가는 건 내가 값이 얼마야?
4,
왼쪽에 4입니다. 그 다음에 3에서 2 갔다가 1을 한번 가볼게. 3에서 2 가는 거 얼마?
2,
12. 맞지?
예.
그럼 이미 땡이지? 그럼 여기 값 얼마 적어? 4 이렇게 적어야 되겠지?
4, 11,
맞죠? 이거 3에서 2 가는 거 12야 얘들아. 이거 여기 거 보고 무한대네 이렇게 하면 안 돼. 얘를 봐야 돼. 그래서 이거 풀 때 그림을 보고 초기 행렬, 이 초기 인접 행렬 이거 적을 때만 그림을 살피고 여기 뒤에는 부터는 그림 안 본다. 그림 보면 안 돼. 그림 요거 바로 전 거.
정거 보는 거예요.
여기서 했는 거. 그럼 얘는 얘 적을 때는 얘를 보고 풀어야 되겠지. 얘 적을 때는 얘를 보고 풀고. 그래서 이거를 그림으로 풀어도 되긴 해. 열심히 머리를 한번 굴려봐. 일로 갔다 이리로 갔다 이렇게 화살표 봐. 열심히 그려봐. 그러면 답이 나오긴 해요. 근데 그렇게 풀면은 오류 생길 확률이 높잖아. 그렇게 풀어도 뭐 잘하면 운이 좋으면 맞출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푸는 게 정석이 아니니까. 하여튼 그 다음에 4에서 1로 가는 거 요 밑에 칸 한번 볼게. 그러면 4에서 1로 가는 거 원래 칸 얼마? 무한대인데 정점 2를 거쳐. 그러면 4에서 2 갔다가 1을 갑니다. 4에서 2 가는 거 얼마?
와.
2. 2에서 1 가는 거 얼마? 무한대. 그럼 얘는 얼마? 무한대. 그럼 얘네 둘 다 무한대니까 여기는 무한대 이렇게 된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칸 해볼게. 4에서 3으로 가는 겁니다. 4에서 3으로 가는 거 원래 값 얼마? 9. 4에서 2 갔다가 3으로 한번 가볼게. 4에서 2 가는 거 얼마?
2,
2. 2에서 3 가는 거 얼마?
1,
1. 그럼 2 더하기 1은 얼마? 3. 누가 더 작아? 2 거치는 게 더 작네. 그럼 여기 3 이렇게 된다고요. 이제 할 수 있지 않니? 1에 요거 위에 거 요거 해볼게요. 1에서 3 가는 거 원래 값 얼마? 무한대. 1에서 2 갔다가 3을 가볼게. 1에서 2 가는 거 얼마? 8. 2에서 3 가는 거 얼마? 1. 두 개 더하면 얼마? 9. 그럼 누가 더 작아? 9가 더 작네. 그럼 여기 뭐라 적어? 9라 적는다고요. 이제 설명 안 해줘도 되지 않니?
네.
1에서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 1에서 4 가는 거 원래 값 1. 이미 이것만 봐도 1인 거 티가 나지. 그 다음에 1에서 2 갔다가 4 볼게요. 1에서 2 가는 거가 8이네. 이미 틀렸네. 그럼 여기 가 1. 됐죠? 마지막에 3에서 4로 가는 거 있고요. 3에서 4로 가는 거 원래 값 5. 3에서 2 갔다가 4를 한번 가볼게요. 3에서 2 가는 거가 12 했으니까 이미 땡이지? 그럼 얘네 값은 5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정점 2를 거쳤을 때에 이제 그 경로와 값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정점 3을 거쳤을 때 정점 4를 거쳤을 때 할 수 있잖아. 그게 너네 학습지에 있어요. 그거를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 상복이 뭐해요?
공부요, 공부.
너 뭐하고 있어?
아, 이거 잘못 중. 진짜.
진심으로.
예, 예, 예.
진심으로.
민구아, 교실에서 머리 말리지 마.
머리를 왜 말려?
풀어봐요, 얘들아. 정점 3, 정점 4 풀어보시고 49쪽에 Floyd 예시 2번, Floyd 예시 3번도 풀어보는데 49쪽에 얘들아 내가 이 정점을 조금 잘못 적어놨어. 이게 1에 여기 0이라 했는데 여기 3으로 고쳐주세요, 이거. Floyd 예시 2번에 내가 그게 저 뭐야 잘못 적어놨어. 이거를 3으로 좀 고쳐줘요, 이렇게. 3으로 고쳐서 풀어주세요.
1, 2, 0이요?
1, 2, 0을 1, 2, 3으로 고쳐서. 표를 바꾸지 말고, 알았지? 이거 있잖아. 내가 다익스트라 24번 문제로 5점짜리 냈다 했잖아. 얘는 25번 문제입니다.
5점이에요.
네, 25번 문제 5점짜리입니다.
아니, 25번까지 못 갈 것 같은데요?
쌤, 이게 시험 범위였어요?
아우, 모자라.
뭔 소리야, 얘는 저 맞아요?
빨리 한마디 해라, 얘들아, 호주야.
아우, 모자라.
쌤, 너무 쉬운데요?
야, 저는 이거 이해돼.
어?
이거?
너무 쉬워서 이거.
왜 12야?
24번, 25번은 10, 24번, 25번 합쳐서
12가 왜 나와?
거기서
10점짜리야. 이거 틀리면 안 돼. 이거 점수 주려고 주는 거야.
아, 봐.
What the fuck 이래?
실수하면 안 돼.
예?
3에서
알지?
여기서 3에서 1 가잖아. 4잖아.
3에서.
1 가잖아. 4잖아. 그리고 3에서 2 가잖아.
영상은 끝!
쌤 예시.
자고 끝!
왜?
쌤 예시.